그리고 그 진심은 소크라테스처럼 왜냐하면이 담긴 질문으로 시작됩니다. 그렇다면 실제로 소크라테스식 진실한 질문법을 통해 거절을 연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여기 삼 단계 연습법을 제안드립니다. 일. 내 감정의 진실을 먼저 질문하기. 나는 이 부탁을 받고 어떤 기분이 들었지? 이걸 수락하면 나에게 어떤 결과가 생길까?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며 감정과 욕구를 확인하세요. 거절은 나를 지키는 것이며 나의 진심을 존중하는 출발입니다. 이. 상대의 입장을 이해하는 질문하기. 이 사람이 나에게 부탁한 진짜 이유는 뭘까? 거절은 상대를 무너뜨리는 게 아니라 관계를 더 정직하게 만드는 길이어야 합니다. 삼. 솔직하지만 따뜻하게 표현하기. 내 마음은 알겠어. 근데 나는 이번에 도와줄 수가 없어. 정말 미안하지만 지금 내 에너지가 충분하지 않아. 이런 말들은 거절이 아니라 경계를 세우는 연습입니다. 경계가 건강해야 관계도 건강하다는 것. 그건 수천 년 전 철학자도 지금의 심리학자도 같은 말을 합니다. 거절은 관계를 끊는 말이 아닙니다. 오히려 당신과 솔직하고 건강한 관계를 맺고 싶다는 신호입니다.